자, 이어서 칠 번 문제 보는데 여기 보세요. 함수의 식이 있어요. 근데 미정계수가 없어요. 어, 이거 뭐예요? 나는 배경의 역할만 할 거야. 이 되는 거예요. 자, 에프엑스가 x의 삼 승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근데 얘는 배경의 역할을 하는데 그래프를 원하는 건지 아니면 식 정리를 원하는 건지 잘 모르죠. 자, 그래서 그 다음 문장을 봤어요. a가 양의 상수일 때 a가 영보다 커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y equal t가 두 곡선인 y는 f의 x 마이너스 a와 에프엑스 플러스 a가 있는데 이 두 개의 함수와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지티라고 하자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현재 개수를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프를 원한다. 다만 에프엑스를 그리고 하나는 플러스 a, 하나는 마이너스 a 이렇게 위아래로 딱 당겨서 두 개의 그래프 만들어 달라는 얘기야. 그렇구나. 그럼 평행이동을 시킨다는 얘기니까 첫 번째는 내가 원하는 게 에프엑스의 그래프 개형부터 좀 알아야겠다. 그래서 이거를 살짝 증가감소를 알기 위해서 미분을 했어요. 육 엑스 마이너스 구, 삼에 가로 열고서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그러면 삼의 x 마이너스 삼과 x 플러스 일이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 개형을 보니까 f prime x가 어때? 라고 하면 마이너스 일과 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양수 영, 음수, 음수 영, 양수. 그럼 여기는 극대, 그 다음에 여기는 극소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여기서 알게 되는 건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을, 여기는 삼을 구하는 거구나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넣어준다면 현재 이 값은 마이너스 일, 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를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구, 마이너스 일. 그럼 마이너스 오니까 여기는 사야 이게 되는 거고요. 여기는 삼을 넣어주면 삼을 넣어주면 얼마예요? 삼의 삼승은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이십팔이야 라는 데이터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바로 뭐다? y는 에프엑스야 라고 하는 하나의 힌트를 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간단합니다. 이 그래프를 가지고 이제 뭐 하면 돼? 하나는 a만큼, 하나는 마이너스 a만큼 낮출 거란 얘기예요. 그런데 두 번째, 에프엑스 플러스 a와 에프엑스 플러스 a와 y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a를 그려놓고 이제 이것을 한번 맞춰보자. 근데 얼마만큼 하는 거지? 그럼 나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하나는 그래프를 하나 그려봤어요. y는 에프엑스 플러스 a야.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에프엑스를 하나 a만큼 끌어올린 거지. 하나는 a만큼 낮춰달라는 얘기야. 그러면 하나를 낮추면 충분히 낮춰서 이렇게 멀찌감치 한번 낮춰보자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올 테니까 현재 여기서 극소값, 극대값 차이를 확 벌려놓은 거야. 그러면 요 개수가 몇 개야? 두 개.
여기서 몇 개 나와? 세 개. 여기서 몇 개 나와? 네 개. 이렇게 되는 거야. 교점의 개수가. 아, 이게 네 개고 이거 세 개구나. 여긴 두 개고. 그러니까 t라는 값이 조금 더 커지면 어떻게 돼? t가 커지면 이. 그럼 작아지면 얼마? 삼. 그리고 다시 사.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불연속이 발생하네요. 그렇죠? 위로 커지면 이, 작아지면 사니까. 계속 사 나오다가 여기서 몇 개 나오냐면 삼 나왔어요. 어? 그러면 사 나오다 삼 나왔으니까 여기서도 불연속 되겠구나. 그러면서 다시 또 계속 이가 나오는 거죠. 아, 이. 그러다가 다시 또 한번 툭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거 쭉 내려갈 테니까 세 개를 만나는구나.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불연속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쭉 내려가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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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나오다가 여기 사가 나오다가 총 네 개가 나오다가 다시 한번 여기서 몇 번? 세 번을 만나는구나. 아, 네 번 나오다가 세 번 나오는구나. 그러다가 두 번 나오네. 그럼 여기서 또 불연속이 나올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불연속이 되는 개수가 몇 개 나온다? 네 번 나오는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살짝 왼쪽 가볼게요. 왼쪽 가보니까 상대방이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할 수 있는데 이 함수 지티가 알파와 베타에서만 불연속이 나와라. 딱 두 점에서만, 만, 그쵸? 불연속 나와라. 그러면 첫 번째 캐릭터는 이거 불연속이 네 개 나오니까 이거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는 좀 조절해 볼까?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 에프엑스 플러스 a를 만드시고 에프엑스 마이너스 a를 요거에 맞춰보자고. 아까는 여기가 차이가 벌어졌지만 여기를 좀 일치시켜주면 어떨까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럼 이것이 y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a다 이게 되는 거죠. 그 상황을 한번 이해해 보려고 했더니 어떤 상황이 발생할 거냐. 처음에 몇 개? 두 개. 여기서 몇 개 나오니? 세 개 나오더라. 아, 그러면 여기서 불연속 나왔네. 그러다가 몇 개? 네 개 나오더라. 오케이. 자, 네 개, 네 개, 네 개 나오다가 이 순간 되니까 다시 또 뭐가 됐어요? 바로 네 번이 나왔어요. 그 얘는 뭐야? 연속이야. 이게 되는 거야. 그리고 다시 밑으로 내려가면 몇 개 나와요? 바로 하나, 둘, 셋. 어, 이것도 네 개야. 그러니까 여기는 연속이 되는 거야. 그러다가 이렇게 되는 순간에 몇 번 만나? 세 번을 만나. 아, 이거 불연속이구나. 그리고 이 순간에 두 개 나오니까 딱 두 점에서만 불연속이라는 우리가 원하는 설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맞다. 이게 되고 얘는 틀렸다. 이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공부하는 과정이니까 조금 더 한번 해봐요. 만약에 세 번째 경우 조금 더 충분히 올려볼까? 이렇게 된다면 이게 y는 에프엑스 플러스 a.
그러면 여기가 에프엑스 마이너스 a는 어때? 하면 조금만 낮췄더니 이렇게 되더라. 그럼 여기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a. 그러면 이런 설정에서 어떻게 될까? 라고도 한번 보는데 이렇게 해주면 몇 번 만나냐면 두 번을 만나죠. 그러다가 여기서 몇 번 만나요? 세 번을 만나요. 오케이. 그러니까 불연속. 그 다음부터 몇 개 나와요? 네 개 만나요. 오케이. 네 개. 그러다가 이렇게 돼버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 또 불연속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또 올라간다면 또 이렇게 쭉 가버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다가 여기서 쫙 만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여기서 불연속이 나와요. 그 다음에 또 내려가면 하나, 둘, 셋, 네 개 나와요. 그러다가 이렇게 돼버리면 세 번이 나오고요. 그럼 여기서 또 불연속, 나머지는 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도 불연속의 개수 몇 개 나온다? 네 개 나온다. 만약에 문제가 더 어렵게 될 거야 하면은 시험 문제가 이 두 개의 설정을 주지 않고 네 개의 설정도 물어볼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지만 이제 조금 쉽게 내겠다라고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전체 내용 중에서 현재 두 개짜리만 물어보겠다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상대방이 원하는 게 현재 t하가, t가 얼마냐면 알파하고 베타인데 문제에서 알파가 t가 알파하고 베타에서 불연속인데 알파보다 베타가 더 크대 이게 돼 있어요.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누가 베타야? 하면은 바로 여기 부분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t equal 베타구나. 그리고 불연속들이 여기 위치, 여기가 t equal 알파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현재 여기서는 어떻게 돼? 연속이 돼야겠죠? 그럼 한번 생각해 보자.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여기가 원래 마이너스 일 콤마 사인데 얘는 a만큼 맞췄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 파란색 낮춘 거니까. 그럼 여기는 극소값인데 올렸어. 그럼 여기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십팔 플러스 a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두 개가 같구나라는 상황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와 마이너스 이십팔 플러스 a가 같으니까 요건 이에이가 이십사. 정리하시면 a는 얼마 나온다? 십이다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 베타가 뭐예요? 라고 했는데 베타는 뭐겠어요? 바로 기존에 있던 이 마이너스 사라, 어, 현재 사라는 값을, 아 미안, 여기 다 틀렸다. 여기는 사 마이너스 a죠. 그럼 여기 사 마이너스 a고 정리하시면 현재 여기는 삼십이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에이니까 여기는 십육이 나온 게 맞죠? 예, 잘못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사에서 여기는 사 플러스 a다라는 값이죠. 사에서 a만 올렸으니까. 그럼 베타는 사 플러스 a고, 그러면 여기다 십육 넣어주면 얘가 이십이야 라고 설명할 수 있고요. 그럼 알파는 뭔데 하면 바로 이 극소값 마이너스 이십팔에서 그것을 a만큼 낮춘 값이죠. 그럼 마이너스 이십팔 마이너스 a. 그러면 a가 십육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사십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건 이 A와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야? 라고 묻는 거고, 그렇다면 A는 십육, 베타는 이제 알파는 마이너스 사십사, 여기는 이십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삼십육이니까 더해주면 얼마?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 자체가 어렵지 않고요. 상대방의 함수 상태에 맞춰서 문제를 따라간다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 정답은 이 번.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다. 중요한 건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는 일곱 가지 성질을 반드시 기억하셔서 상대방이 원하는 게 그림을 원하는지 아니면 식정리를 원하는지를 반듯하게 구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